오늘 주목 이 기업은 페덱스로 준비를 했습니다. 다국적 운송업체인데요. 도이치뱅크의 암리트 메로트 애널리스트가 페덱스가 다음 달 이십 일 날 회계연도 이천이십삼 회계연도 사 분기 실적을 공개를 하거든요. 얘들의 사 분기, 이천이십삼 회계연도 사 분기는 이월, 어, 삼월, 사월, 오월이에요. 그러니까 약간 좀 달라요. 그 실적을 발표를 하는데 실적 발표 전에 사라. 그러면 한 달 남았으니까 지금이 매수 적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의견 매수는 계속 유지하고 있고 목표 주가를 종전 이백사십 달러에서 이백팔십이 달러로 십칠 점 오 퍼센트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 오늘 종가 대비해서 오늘 종가가 이백삼십 달러니까 약 이십이 퍼센트 더 오를 수 있다라는 건데, 이 암리트 메로트는 페덱스가 실적 발표하면은 주가 반드시 오른다라는 확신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단기 촉매 매수 아이디어 목록에 이 기업이 올렸는데, 그거는 단기적인 그런 재료를 통해서 주가가 단기적으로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적 발표를 기점으로 해서 주가가 한번 분명히 불꽃을 날릴 수 있다. 그러니까 요 단기 매매, 재료 매매 측면에서 접근해도 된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건데, 실제 이 페덱스 같은 경우에는 지난 삼월 십육일 날 삼 분기 실적을 발표를 했었죠. 장 마감 이후에. 그때 시간외 거래에서 십이 퍼센트 올랐었고, 그 다음 날 십칠 일 거래에서 실제로 주가가 한 팔 퍼센트 정도 오른 사례가 있습니다. 왜? 일단 이피에스, 조정기준 이피에스가 시장의 예상을 훌쩍 뛰어넘으면서 그때 서프라이즈를 기록을 했었죠. 그러면서 또 그때 중요한 게 연간 이피에스 목표치, 요거를 상향 조정을 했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뭐 시장에서 환호를 좀 받기를 했었는데, 생각해 보세요. 지난 삼월에 실적 발표한 게 이천이십삼 회계연도 삼 분기였어요. 근데 삼 분기 실적 공개하면서 연간 가이던스를 높였어요. 그 얘기는 우리 그냥 딱 사 분기에 대한 예고를 해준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죠? 회사 측에서. 그런데 실제 예고하면서 좋을 거라고 예고를 했는데 요 애널을 봤을 때 요것보다 더 좋을 거라고 판단을 한 거죠. 자, 그런 어떤 스토리를 이해를 하시고 이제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구체적인 얘기는 잠시 후에 나올 거예요. <laughs> 자, 페덱스 천구백칠십일 년 설립된 다국적 운송업체이죠. 사업 포트폴리오만 그냥 간단히 보고 넘어가자면 익스프레스, 그러니까 국제운송이죠. 항공을 통한 국제운송. 그래서 현재 이백이십여 국가 육백오십 개 공항을 통해서 요 사업을 하고 있고, 지금 보유하고 있는 항공기만 이제 칠백여 개에 달한다고 합니다. 근데, 어, 사실은 요 페덱스 익스프레스 관련 조종사들이 있을 거 아니, 아니에요. 근데 요분들이 어젠가 그제에 임금 인상을 위한 파업, 이 노조에서 요 투표를 했고 이게 가결됐다는 얘기가 있었거든요. 근데 요 이번 도이치뱅크의 보고서는 요 뉴스 이후에 나온 거긴 해요. 그래서 사실은 주요 모멘텀 중에 하나가 얘들의 비용 절감인데, 근데 이제 뭐 임금 인상을 위한 파업? 이게 맞물리면은 거기에도 분명히 영향을 미치는 변수임에도 불구하고 요와 관련해서는 어떤 언급은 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월가에서 볼 때는 이게 큰 이슈가 아니라고 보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요 이슈도 있었다라는 걸 좀 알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익스프레스 부분이 있고, 이제 그라운드 부문, 요거는 미국과 캐나다 이제 당일 배송을 하는, 그러니까 차량을 이용을 해서 네, 운송을 하는 요쪽 하나 있고, 그다음 freight라고 해서 미국과 북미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엘티엘 소량 화물 배송, 이 한 화물을 한 기업의 화물이 다 채우지 못하니까 이제 작은 여러 개의 기업들 걸 해서 이제 약간 이런 거점 배송을 하는 뭐 그런 방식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업 포트폴리오를 이제 구성하고 있는 기업이다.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면서, 자, 우리 도이치뱅크 암리트 메로트가 왜 이렇게 실적 발표 전에 사라고 했는지. 그러니까 사실 이건 우리한테도 주는 하나의 투자 팁이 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길게 가져가지 않더라도 아, 한 달 보유하면서 수익 날 수 있을까? 자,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테니까 요 의견에 어, 나도 수긍이 되는지 한번 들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먼저 실적 모멘텀이 지속될 것이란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이 암리트 메로트는 먼저 사 분기 실적 보고서, 사 분기는 삼월에서 오월이라고 말씀드렸죠. 이게 강력한 주가 상승 촉매제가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자, 지금 시장에서는 사 분기 페덱스의 이피에스가 사 점 팔칠 달러에 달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게 사실 일 분기에 삼 점 사였나? 그러니까 훨씬 좋다는 거예요. 근데 요 컨센서스는 아마 페덱스가 제시했던 가이던스, 연간 가이던스를 기준으로 해서 나왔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죠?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 그래, 이 컨센서스가 이 정도인데 사 분기에 이 정도의 수익을 내지 못할 그런 이유나, 이유나 리스크 요인이 없었어. 그래서 실제로 실적이 여기에 부합할 가능성이 있어. 뭐 약간, 뭐 약간 미흡할 수도 있어. 왜냐하면 이미 시장의 눈높이가 높아졌기 때문에 컨센서스 자체가 매우 많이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그게 약간 소폭 하회할 가능성은 있겠지만, 있겠지만 내년도 가이던스, 컨센서스가 강력한 모멘텀이 되면서 뭐 혹여나 실적이 약간 기대에 못 미치더라도 이것을 상쇄하고도 남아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돌려 돌려 얘기해서 뭔, 이게 얘가 뭐라고 하는 거야 좀 그러실 텐데, 일단 사 분기 실적 좋을 거야. 근데 월가의 눈높이가 매우 많이 높아져 있어서 요거에 조금 미흡할 수도 있어.
좋지만 조금 눈높이에 조금 미달할 수도 있어. 하지만 내년도 가이던스 훨씬 더 긍정적으로 제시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괜찮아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제 정리가 좀 되셨을 것 같아요. 그죠? 정리됐죠? 그죠? 어. <laughs> 말을 막 돌려 돌려 하면서 헷갈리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자, 그러면서 왜? 좀 보면 이천이십사 회계연도 실적 가이던스, 일단 이피에스를 요 애널은 회사 측에서 약 이십 점 일오 달러 정도로 내년 목표치를 제시할 것 같아라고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근거 없이 이런 추정은 안 해요. 이렇게 구체적인 뭐 점 일오까지 얘기할 정도면 아마 회사와의 어떤, 어, 다양한 뭐 그죠? 이런 검증 과정을 거치지 않았을까라는 판단은 듭니다. 자, 그래서 이피에스 이십 점 일오 달러를 예상을 하는데 지금 시장 컨센서스는 십팔 점 사삼 달러야. 그러니까 십일 퍼센트 초과하는 수준으로 내년 이익 전망치를 제공을 할 거야, 목표치를 제공을 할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조차도 매우 보수적이다라고 요 암리트 메로트는 판단을 하고 있는데요. 뭐냐면 지금 페덱스가 비용 절감을 매우 적극적으로 하고 있죠. 그래서 지난 이월에 임원의 십 퍼센트, 경영진의 십 퍼센트를 구조조정을 했고, 뭐 사업 통폐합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지금 비용 절감에 뭐 초점을 맞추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이거에 대해서 월가에서는 매우 지금 호평을 쏟아내고 있었던 뭐 이런 상황인데, 근데 얘들이 이천이십사 회계연도에 사십억 달러의 비용을 감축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요 가이던스 이피에스 여기에는 그 중에 절반인 약 이십억 달러 정도 감축했을 것으로 예상한 그게 이제 요 정도의 이피에스라는 거예요. 근데 정말 최상의 경우 비용 절감을 이 목표만큼 했었을 경우에, 그럴 경우에는 이피에스를 한 일 달러, 이 달러 정도까지도 높일 수 있는 상황이 된다는 거죠. 비용 절감 그 수준에 따라서. 그렇게 되면은 그러니까 최소 이피에스가 이십일 달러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이천이십사 회계연도에. 이건 시장의 컨센서스를 거의 이십 퍼센트 초과하는 수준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는 매우 강력한 실적 모멘텀, 어닝 서프라이즈다라는 게 요 암리트 메로트의 전반적인 평가입니다. 그래서 막 이렇게 가이던스 높이는 그 근거는 이렇게 못할 위험 요인이 아무것도 없다라는 게 이런 요인이라는 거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럼 지금 주가나 월가의 전반적인 분위기는 어떤가 해서 봤더니 올 들어서 지금 주가가 한 삼십삼 퍼센트 정도 오르고 있는데, 이게 지난 삼 분기 실적 발표, 삼월에 삼 분기 실적 발표하고 나서 그 당시에 주가가 한 이백십 달러 뭐 요 정도 수준에서, 어, 왔다리 갔다리 하다가 실적 발표하고 나서 이게 점핑했죠. 주가가 십 퍼센트 가까이 오르면서, 그러면서 이제 그때부터 이백이십 달러를 다시 바닥으로 해서 약간 박스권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요 애널은 이후 이제 유월 이십일일 실적 발표하면서 이게 한 번 더 이제 점핑을 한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자, 애널리스트 의견을 보면은 지금 매수 비중 확대 합쳐서 열여덟 명입니다. 그러니까 총 서른한 명 중에 열여덟 명이니까 오십팔 퍼센트가 매수 의견을 지금 제시하고 있다라는 거죠. 근데 그 앞에 앞에 삼 개월 전을 보면은 이때에는 열다섯 명, 그러니까 서른두 명 중에 열다섯 명이 매수였으니까 이때 매수 의견이 사십칠 퍼센트였거든요. 그러니까 삼 개월 새 사십칠 퍼센트에서 오십팔 퍼센트로 매수 비중이 높아졌다는 거. 월가의 평가도 긍정적으로 계속해서 바뀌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평균 목표 주가는 이백오십팔 점 오사 달러로 현재 주가 대비 약 십이 퍼센트 더 높은, 어, 그런 상향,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페덱스에 대해서는 월가의 평가도 긍정적으로 계속 변화하고 있다라는 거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어, 요 의견 들어보시고 아, 페덱스 한번 단기 매매 해볼까? 라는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뭐 고려는 하시되 애널리스트들 의견이 또 백 퍼센트 많지는 않으니까 <laughs> 네, 다양한 변수들 판단하시면서 하셨으면 좋겠고요.